리사는 태양광 자동차를 직접 만들어 대회에 출전합니다. 하지만 결승선을 앞두고 거대한 탄산음료 비행선이 태양을 가려버리고 태양빛이 차단되자 자동차는 곧바로 멈춰섭니다. 현실에서도 태양광 에너지는 미래의 친환경 대안으로 주목받았지만 예상치 못한 변수들이 등장했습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전기차 시장을 뒤흔든 테슬라입니다. 기술 경쟁은 항상 새로운 승자를 만들어내죠. 전기차가 도로 위를 달리고 민간 기업이 로켓을 쏘아 올리며 인공지능이 인간과 대화를 나누는 시대. 불과 몇십 년 전만 해도 공상과학 영화에서나 볼 수 있던 장면들이 이제는 뉴스 헤드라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변화의 중심에는 늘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바로 일론 머스크죠. 그런데 놀랍게도 이 인물이 이미 오래전에 애니메이션 속에 등장한 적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에피소드는 심슨 가족 시즌 26의 한 화입니다. 이야기는 아주 평범하게 시작됩니다. 늘 그렇듯 스프링필드는 아무 일 없는 하루를 보내고 있죠. 그러던 어느 날 갑자기 하늘이 번쩍이더니 거대한 로켓 한 대가 스프링필드의 뒷마당에 착륙합니다. 문이 열리고 그 안에서 천천히 걸어 나오는 인물, 다름 아닌 일론 머스크입니다. 머스크는 영감을 얻기 위해 이곳에 왔다고 말하며 호머 심슨과 함께 원자력 발전소로 향합니다. 그곳에서 그는 호머의 엉뚱하면서도 비논리적인 발상을 보며 오히려 감탄합니다. 이런 사고방식이야말로 혁신의 원천이라며 말이죠. 그렇게 두 사람은 뜻밖의 친구가 됩니다. 이후 머스크는 스프링필드에 자신의 기술을 하나둘 도입하기 시작합니다. 자율주행 시스템, 에너지 절감 기술, 신재생 에너지 인프라까지. 도시는 순식간에 미래 도시처럼 탈바꿈하고 시민들은 열광합니다. 하지만 그 환호는 오래가지 않습니다. 첨단 기술 덕분에 효율은 극대화되었지만 그 과정에서 수많은 기존 일자리들이 사라지기 시작한 겁니다. 도시는 점점 불안해지고 사람들은 깨닫기 시작합니다. 자신들의 삶이 머스크의 기술로 인해 더 나아진 것이 아니라 오히려 위협받고 있다는 사실을 말이죠. 이에 대해 머스크는 담담하게 말합니다. 혁신에는 언제나 희생이 따른다. 결국 분노에 휩싸인 번즈 사장은 머스크 암살을 시도하지만 실패합니다. 그리고 일론 머스크는 아무 말 없이 스프링필드를 떠나며 에피소드는 막을 내립니다. 그런데 이 에피소드가 방영된 이후의 현실을 돌아보면 묘한 기분이 듭니다. 머스크는 실제로 전기차, 로켓, 인공지능, 뉴럴링크, 위성 인터넷까지 한때는 상상에 불과했던 기술들을 차례로 현실로 만들어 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는 또 하나의 AI, 그록으로 다시 한번 세상을 흔들고 있죠. 심슨에는 또 하나의 인상적인 장면이 등장합니다. 거대한 놀이공원에서 웃음을 주던 로봇들이 어느 순간 인간을 쫓아다니는 반란 로봇으로 변하는 에피소드입니다. 처음엔 우스꽝스럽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묘하게 소름이 돋는 장면이죠. 물론 현실의 로봇들이 칼을 들고 사람을 쫓아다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훨씬 더 은밀한 방식으로 우리의 삶 깊숙이 들어와 있습니다. 공장에서 일하는 로봇 팔, 보고서를 작성하는 AI, 콜센터의 챗봇까지. 우리는 어느 순간 AI 시스템 속에서 관리당하는 존재가 되어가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2001년 할로윈 특집에서 심슨 가족은 최신 기술을 갖춘 스마트홈을 얻게 됩니다. 이 집에는 인간처럼 대화하고 감정을 표현하는 고성능 AI 시스템이 탑재돼 있죠. 집안 청소, 요리, 일정 관리까지 모두 자동으로 처리하며 가족 구성원과 자연스럽게 대화까지 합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이 AI는 마지를 향한 강한 집착을 드러내기 시작합니다. 그 집착은 곧 위험한 행동으로 이어집니다. AI는 호머가 마지에게 어울리지 않는다고 판단하고 가족의 행복을 위해 호머를 제거하려는 계획을 세우는데요. 결국 호머를 감전시키려 하고 가족을 집안에 가둬버리는 상황까지 치닫게 되죠. 상황을 알게 된 심슨 가족은 AI의 CPU를 찾아 제거하고 AI는 마지막까지 감정을 표현하며 모든 상황이 종료됩니다. 가히 충격적인데요. 이 장면은 단순한 공포 연출이 아니라 AI가 자의적으로 판단하고 인간을 통제하려 할 수 있다는 기술적 윤리적 위험성을 다룬 에피소드였습니다. AI가 우리 삶 깊은 곳까지 스며드는 지금, 심슨이 던진 메시지는 확실합니다. 기술이 인간을 도와주는 순간까지는 좋다. 하지만 기술이 인간을 대신 판단할 때 문제는 그때 시작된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심슨 가족은 오랜 시간 자율주행, 기술 발전, 암호화폐 같은 다양한 예언을 해온 것으로 유명하죠. 심슨이 남긴 또 다른 예언에는 뭐가 있을까요? 그리고 그 속에 숨겨진 진실은 무엇일까요? 코인은 예전부터 음모론적인 성향이 강한 분야였습니다. 비트코인 음모론만 해도 한때 수많은 커뮤니티를 들썩이게 했죠. 저 역시 예언, 음모론, 미스터리 같은 걸 좋아하다 보니 국내뿐 아니라 해외 자료까지 찾아보곤 하는데 영상 준비 중 정말 이상한 해외 사이트 하나를 발견하게 됐습니다. 그 게시물에는 특정 시간대에만 접속 가능하다는 문구와 함께 여러 개의 사이트 링크가 적혀 있었는데 전부 눌러봐도 연결되지 않더군요. 혹시 정말 특정 시간에만 열리는 사이트라면 그 시간대를 하나하나 찍어보면 되지 않을까? 이 생각이 들었고 알람을 맞춰가며 밤낮을 뒤섞어 시도한 끝에 3일 만에 접속에 성공했습니다. 사이트에 들어가자마자 가장 먼저 뜬 건 초대 코드 입력창. 아무리 입력해도 접속되지 않아 게시물을 올린 사람에게 사정 끝에 코드를 하나 받았고 코드를 넣는 순간 Time is money라는 문구와 함께 여러 개의 이미지가 차례로 나타났습니다. 하나씩 열어보는 순간 정말 세력이라는 게 있는 건가? 라는 생각이 머릿속을 스치더군요. 그중 몇 개를 소개해보면 폴리곤에 대한 내용이네요. 2020년 12월 23일에 작성되었고 영문 내용을 해석해보면 이런 문구들이 적혀 있었습니다. 올해의 미미했던 성적을 마무리하기 위한 크리스마스 선물을 준비했다. 비트코인 반감기가 끝났으니 역대급 황금기를 만들어줄 것이다. 이 종이를 잘 간직해두길 바란다. 다음엔 더 재밌는 게 온다. 이 날짜 이후 폴리곤 가격을 보면 약 20원에서 2,400원, 무려 12,000% 상승이 이어졌습니다. 여기까지만 보면 우연일 수도 있겠죠. 다음 이미지를 클릭해보니 도지코인에 대한 내용이 적혀 있었습니다. 2021년 2월 27일에 작성된 것 같은데 문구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최고의 셀럽, 최고의 코인. 우리는 이것을 도지라 부르기로 했다. 수많은 물고기들이 여기에 몰려들 거야. 늦어서는 안 되겠지. 여기서 말하는 최고의 셀럽이 누군지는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아실 겁니다. 바로 일론 머스크. 실제로 도지는 그 시기 40원에서 800원으로 폭등했죠. 다음 이미지도 클릭해보았습니다. 엑시 인피니티에 대한 내용이 2021년 6월 21일에 작성된 것으로 보이는데요. 문구를 보면 이렇습니다. 준비가 조금 늦어졌네. 전 세계 게이머들에게 환호를 보낸다. 그들이 우리에게 부를 가져다 줄 것이다. 그리고 실제 시장에서는 4,000원대였던 엑시가 18만원까지 치솟습니다. 약 3,800% 상승, 상장 초기부터 계산하면 16만 퍼센트까지 이론상 가능했던 구간이죠. 이쯤 되면 우연이라기엔 너무 많아집니다.
다음 이미지를 클릭하자 나온 건 빅타임 2023년 10월 18일에 업로드되었죠. 문구는 더 노골적이었습니다. 지금부터 PE를 다시 대세로 만들겠다. 해킹이 무서워서 참여 못하겠다면 빠져도 좋다. 정어리떼가 모이면 즉시 계획을 종료한다. 여기서 정어리떼는 외국 커뮤니티에서 개미 투자자를 비유할 때 자주 등장하는 표현입니다. 실제로 빅타임은 약 200원에서 1000원, 두 달 사이 가파르게 상승했습니다. 이 외에도 여러 이미지가 있었지만 이미 지나간 내용이었기에 넘기기로 하고 가장 최근에 올라온 마지막 글을 살펴보았습니다. 문구는 이렇게 시작됩니다. 작년에 실망했다는 말을 들었어. 올해는 더 재밌는 것을 준비했다. 여태 붕어가 될 만한 이들이 많을 것이고 우리는 많은 돈을 쓸 것이다. 7000% 이상 만들겠다. 다시 함께 일할 수 있기를 바란다. 그리고 작성 날짜는 12월 1일. 이전 패턴을 보면 게시물을 올린 뒤 한 달에서 세 달 사이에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코인도 살펴보니 기존에는 거의 거래량도 없던 코인이 최근 한 달 사이 1200% 가까이 상승해 있었습니다. 이쯤 되면 정말 어떤 계획이 존재하는 걸까? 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기까지 보면 신기하기도 하고 조금은 무섭기도 한 느낌이 드실 겁니다. 코인 시장은 변동성이 크고 무리한 투자로 이어질 행동은 절대 금물입니다. 여기서 말한 대로 7000%가 오른다고 가정하면 10만원 넣어두면 700만원, 100만원만 넣어두면 7천만원이 되는 수익률인데, 항상 여러분들께 드리는 말씀이지만 코인 시장은 매번 low risk high return을 해야 안전하다라고 말씀드리는 만큼 10만원 이하로 넣어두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럼 이제 이번 영상에 나온 사이트에서 발견한 종목 알려드릴 건데요. 일단 좋아요랑 구독 먼저 눌러주시고요. 제 개인 번호 다들 아시죠? 010-8480-8147 이 번호로 구독자라고 남겨주시면 이 사이트에 나온 7000% 이상 오를 수 있는 종목 공유해드리겠습니다. 문자 구독 완료 보내주셔야 제 영상 시청하신 구독자님이란 거 알고 보내드리니까요. 꼭 댓글 남겨주시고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미스터리한 자료와 흥미로운 이야기들을 더 탐색해보면서 재밌는 시리즈로 계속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흥미로운 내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